현대인들에게 진리의 가장 유력한 후보는 현대인들에게 진리의 가장 유력한 후보는 누가 뭐래도 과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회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건에 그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라는 말을 붙이거나 외국의 어떤 연구소에서 실험된 결과라는 수식어를 붙으면 특별한 망설임 없이 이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바쁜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하나 사실 여부를 검증하기 어려운 현대인들에게 그나마 과학자 집단이 연구한 사실을 신뢰하는 것은 매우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일입니다. 이렇게 과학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이는 태도를 우리는 과학주의라고 합니다. 과학주의는 모든 문제가 과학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사고방식입니다. 재밌는 건 실제로 과학자 집단이 과학에 대해 갖는 신뢰보다 대중이 과학에 대해 갖는 신뢰가 더 크다는 점입니다. 과학의 실제 내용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면서 과학이 진리라고 믿는 마음가짐은 전혀 과학적이지 않으며, 않으며 어떤 면에서는 매우 종교적입니다. 우리의 과학적 믿음에 찬물을 끼얹고 과학적 진보라는 것은 허구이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듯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검증을 통해서 과학이 발전된 것이 아니라고 밝힌 것이, 밝힌, 밝힌 사람이 바로 토마스 쿤입니다. 네, 이 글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네 개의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 글에 대해서 네 개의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은 대중이 이렇게 과학에 대해서 무한 신뢰를 갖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런 과학주의가 과학을 전공하지 않는 어, 대중들에게 어떠한 유익과 어떠한 위험성을 주는지 여러분의 생각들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런 과학주의가 이번에는 과학을 전공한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유익과 어떠한 위험성을 주는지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인포데믹이라고 하는 정보 전염병이라 하는 것이 확산되는 위험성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과학적이지 않은 방식이었던 소금물 스프레이로 소독을 하는 경우, 경우가 일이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감염병을 걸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인포데믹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분의 생각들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글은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짧게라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